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자, 오늘도 아주 중요한 안보 상황, 특히 이 러시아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가 반란이 일어났죠. 그 반란 이후에 지키기로 한 약속 지키기는커녕 지금 대숙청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러시아 그 이전에 소련이 공산당 혁명을 하고 나서 어, 예조프시나 어, 이래서 완전히 그냥 뭐 어, 사회 지도층, 그 이전에 제국시대 때 사회 지도층들 전부 다 그냥 어, 다 죽여버리는 예조프시나를 단행을 했는데 그 어, 상황이 재현되는 거 아닌가라는 거죠. 거의 뭐 백 년 만에 역사가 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어, 소련이 무너지고 나서 러시아가 독립을 한 이후에 어, 최초의 그 옐친 대통령 시절에 공산주의를 그 시절을 그리워하던 그 공산당 세력들에 의해서 두 번의 쿠데타가 있었지만 그건 이제 진압을 했죠. 그러나 그건 격변기의 어떤 혼란 상태라고 봤을 때 지금은 안정화된 이런 상태에서 반란이 일어났다. 정말 놀라운 일이죠. 어, 그래서 이 푸틴이 지금 극도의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건데 그렇기도 하겠죠. 그래서 극도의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는 푸틴의 그 증거, 어, 이런 것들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인균의 국방TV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KF-21 시제 육 호기가 유월 이십팔일 첫 비행에 성공하면서 KF-21 전투기의 시제기 제작 작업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내년부터 초도 양산이 시작될 예정인데 이달까지 분담금 납부 계획을 통보하겠다는 인도네시아에서 입장 발표가 있었습니다. 역시 계약을 이행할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팔조 팔천억 원의 비용을 들여 개발 중인 KF-21 전투기가 유월 이십팔일 시제 육 호기 비행 성공을 기록하며 시제기 제작이 완료되었으며 지난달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아 내년부터 양산 준비가 시작될 것이라고 방위사업청이 유월 이십팔일 밝혔습니다. 방사청에 따르면 복좌기인 KF-21 시제 육 호기는 유월 이십팔일 오후 경남 사천 제삼 훈련비행단에서 이륙해 삼십삼 분간 비행을 실시했는데요. 구름이 많은 기상에도 불구하고 성공적으로 비행을 마친 뒤 기지로 복귀했습니다. 해당 소식은 우리 언론은 물론 공동개발국이라는 타이틀로 사업에 발을 걸치고 있는 인도네시아 현지 언론에도 대대적으로 보도됐는데요. 해당 보도가 나가면서 인도네시아 현지에서도 분담금 체납 문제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일간 콤파스와 씨엔비씨 인도네시아는 유월 이십칠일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장관과의 인터뷰를 갖고 KF-21 사업 참여 현황에 대한 질의를 했는데요. 지난달 인도네시아 측이 분담금 지급 계획 통보 마감 일정으로 제시한 유월 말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 정부는 분담금 지급 계획을 수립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프라보워 장관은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에 분담금으로 지불할 예산이 편성되느냐라는 현지 언론의 질의에 대해 답변을 피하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들과의 약속을 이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며 그 문제에 대해 그들과 계속해서 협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자들이 분담금 지급 일정에 대한 timetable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질의에 대해서는 우리는 기본적으로 그들과의 약속을 이행하고 있다라며 어쨌든 약속을 이행할 것이고 그들과 계속 협상하고 있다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의 다음 연도 예산안 확정 발표는 매년 팔월에 이루어지는데요. 재무부가 각 부처로부터 늦어도 유월 말까지는 예산안을 받아 이를 취합하고 조율하기 때문에 현재까지 인도네시아 국방부가 지급 일정을 확정하지 못했다는 것은 내년 예산안에도 체납금 분담 예산을 반영하지 않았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는 최근 현금으로 카타르와 유에이이의 미라지 이천 전투기를 구매하는 인도네시아의 상황에 비추어 볼 때 그들의 계약 이행 의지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인데요. 이미 잠수함 사업에서 우리나라 업체에 막대한 손해를 끼친 신용불량국 인도네시아, 이제 정말 케이에프 이십일에서 떨쳐낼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어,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물론 이게 육 호기는 아닙니다. 육 호기는 복좌기입니다. 어, 두 명이 타서 교육훈련용으로 쓰는 거죠. 어, 교관이 뒤에 타고, 어, 학생 조종사가 앞에 타서 이제, 에, 조종 기량을 연마하는 그 복좌 스타일 두 대, 그리고 단좌기 네 대 해서 총 여섯 대의 시제기를, 어, 만들었고, 그 중에 한 대를 이제 인도네시아 주기로 했는데, 인도네시아는 시제기 내놔라 라고 하는데 우리는 돈 내놔라 이제 이거죠. 그래서 지금 밀린 분담금이 뭐 팔천팔백억 원 이상이다, 아, 이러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인도네시아가 유월 말까지, 그러니까 오늘 유월 말 아닙니까? 유월 말까지 분담금 납부 계획을 통보하겠다라고 했습니다. 통보. 그러면 지금 통보가 왔어야 되죠? 그리고 또 이 유월 말이라는 시기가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인도네시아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지만은 내년도 예산안의 정부안을 어, 미리 확정을 하죠. 우리 같은 경우는 오월 말까지 정부안을 다 확정을 합니다. 어, 인도네시아는 유월 말까지 다 확정을 해요. 어, 그리고, 어, 각 해당 부처에서 이제 통보를 하면 그 우리로 치면 기재부가 그걸 취합을 해서 팔월 말에 완전히 확정을 하고 그걸 이제 의회에 보내는 거죠. 그러면 의회에서 이제 연말까지 예, 여러 가지 계수 조정을 한 끝에 확정을 하는데, 그 우리나라 시스템도 그렇죠. 그러면은 정부 안에 안 들어갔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 언론들이 이 수비안토, 어, 국방장관에게 그 지금 그 시제기 다 만들었는데 이제 가-, 받아와야 되는데 돈을 줘야 받아올 거 아니냐. 그 돈 줄 계획 지금 유월 예산안 확정됐는데 거기 들어있냐 라고 하니까 들어있다 안 들어있다 말하지 않고 그냥 약속 지킬 거야. 지킬 거야 라고만 지금 이야기하는 거죠. 그 말은 내년에도 안 주겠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내년에는 이게 양산에 들어가는 시기죠. 그런데도 내년에도 돈을 안 주겠다. 이 말은 어, 줄 생각이 없다. 이 말입니다. 어, 지난 문재인 정부 때 진해에서 휴가하고 있던 대통령에게 찾아갔죠. 인도네시아 협상단이. 그걸 또 만나줬죠. 그때 어, 재협상 하세요 라고 해준 바람에 지금 여기까지 온 겁니다. 육 년이나 지금 온 거죠. 그래서 이건 정말 잘 못됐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이라도 어, 우리가 뭐 이 정도 돈이 없어서 인도네시아에게 끌려다닐 이유는 없다. 그런데 여기 뭐 댓글 보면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인도네시아가 인구가 이억이 넘고 뭐 세계에서 뭐 몇 번째 가는 인구 대국이기 때문에 예, 또 자원부국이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인도네시아 척지고 살아서는 안 된다. 이 정도 가지고 척지는 그런 관계 아니에요. 자, 약속 안 지켰으니까 이건 파기하겠다. 인도네시아가 우리 잠수함 사업을 어, 그냥 일방적으로 파토냈을 때 관계 끝났습니까? 아닙니다. 그냥 이건 이거고 그건 그건, 그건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대한민국이 자신감을 가지지 못하고 살 것 같으면은 나라 접어야죠. 이 정도 국가를 올려놓고 그것도 못할 정도면 나라 접어야죠. 그 좌파들이 하는 소리가 다 그거 아닙니까? 혹시 이 인도네시아와의 재협상이 결렬되면 문재인 전 대통령의 이미지에 금이 갈까봐 지금 하는 소리들 아닙니까? 그래서는 안 된다. 바로 엎어버려야 된다. 이제 더 이상 끌려다녀서 안 되고 시제기 절대로 주면 안 된다. 왜? 그 시제기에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는 고가치의 자산이기 때문에 그거 주면 안 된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추가로 이제 돈 받을 생각도 하지 말고 끊어버려라 라는 말씀을 재차 드립니다. 우리를 얼마나 만만하게 생각하면 이 짓을 계속하겠습니까? 다른 나라에는 유에이이, 카타르에는 현찰 주고 지금 전투기, 중고 전투기 사오면서 우리 돈은 왜 안 주냐 이겁니다. 만만하니까. 그런데 더 이상 그 좌파들이 하는 그런 뭐 인구대국이고 자원부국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밉보이면 안 된다. 그렇게 자신이 없으면 나라 접어야지. 어디 정치하려고 밖으로 나와가지고 대한민국을 대표한다고 거짓말하고 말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러시아 보안당국은 바그너 그룹의 반란에 대한 수사가 종결됐다고 주장했지만 마쿠에서는 대대적인 숙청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소문으로만 무성했던 세르게이 수로비킨 대장이 연방보안국에 의해 체포 구금된 것이 확인되면서 러시아군이 크게 동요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러시아 연방보안국이 세르게이 수로비킨 항공우주군 사령관 겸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 통합군 부사령관을 반란 가담 혐의로 체포했으며 현재 모처에서 구금 상태로 조사하고 있다고 모스크바 타임즈가 현지 시각 유월 이십팔일 보도했습니다. 모스크바 타임즈는 익명을 요구한 국방부 고위 관계자를 인용해서 수로비킨 대장이 바그너 그룹 반란 가담 혐의로 체포됐으며 당국은 수로비킨이 반란 상황 전후로 프리고진의 편에 섰다는 판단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수로비킨 대장의 체포설은 반란 사건 직후인 유월 이십오일 오신트 소식통들을 통해 먼저 제기됐는데요. 소식통들은 수로비킨 대장이 반란 발발 직후 체포되어 구금되었으며 모스크바 인근의 레포르토보 교도소에 구금되어 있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러시아 현지 오신트 소식통들은 반란 직후 발표된 수로비킨 대장과 일부 장성들의 반란 포기 권고 영상이 체포된 후 촬영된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반란 발발 직후에 연방보안국 요원들이 이번 반란에 가담한 군부 최고위급 인사들의 경호원들을 무력으로 제압하고 이들을 체포하는 소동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까지 체포가 확인된 인사는 수로비킨 대장을 비롯해 항공우주군 부사령관인 안드레이 유딘 상장, 총참모부 제일 부총참모장 블라디미르 알렉세예프 상장인데요. 이들은 반란 발발 직후 같은 배경에서 프리고진에게 투항을 권고하는 영상을 촬영해 공개한 것을 마지막으로 자취를 감춘 바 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 군부 내의 반란 가담자들에 대한 색출과 숙청 작업에 들어가면서 러시아군 지휘부와 고위 지도층들은 크게 동요하고 있는데요. 푸틴판 예조프시나가 될 이번 숙청 작업에 과연 반대 세력이 잠자코 당하고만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수로비킨 반란 직후 바로 체포됐다는 겁니다. 뭐 일설에 물론 저도 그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수로비킨이 총참모장이 될 거야 라고 했던 그건 반란이 성공했을 때 총참모장이 되는 것 아니었나 라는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어, 총참모장은 고사하고 체포돼서 지금 감옥에 있다는 겁니다. 자, 수로비킨이 에, 반란을 시작하고 바그너 그룹들이 모스크바로 진격하고 있던 그 시간에 이런 영상을 찍었죠. 우리 동지들끼리 총질을 해서는 안 된다. 뭐 하면서 이제 반란 그만둬라 라고 바그너 그룹과 프리고진에게 그런 냉정을 찾아라 라는 것을 촉구하는 영상을 찍었었죠. 바로 이 영상, 이 배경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무릎팍에 손이 얹어져 있고 그 손 밑에 뭐가 있습니다. 쇳덩이가. 그 쇳덩이가 뭐냐? 기관단총입니다. 이 기관단총이 바로 이건데요. 어, 이 기관단총은 피피 이천이라고 하는 러시아제 경기관단총이고, 어, 특수부대, 경호원, 경찰특공대 뭐 이런 사람들이 주로 드는, 어, 그런 스무 발들이 구 밀리미터 탄 들어가는 기관단총이에요. 그런데 이걸 왜 <laughs> 들고 있나? 아마 수로비킨 자신의 경호원들이 사용하는 거, 야, 나 지금 불안하니까 좀 갖고 와봐. 내가 좀 갖고 있어야 되겠어. 라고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보시면 이 배경 또 이 테이블, 어, 나무 테이블의 뒤에 에, 이렇게 흰색 페인트로 어, 칠해놓은 이 벽 배경 똑같아요. 여기에 이 사람은 제일 부총참모장, 총참모부예요. 블라디미르 알렉세예프 상장인데, 자, 수로비킨은 우리 한국으로 치면 공군이에요. 공군. 항공우주군 사령관입니다. 아, 물론 그 항공우주군 사령관과 겸해서 지금 특수군사작전 에, 부사령관을 하고 있지만, 사령관 하다가 쫓겨나서 어, 부사령관 하고 있지만, 부사령관 뭐, 어, 그 지휘부에 가서 하고 있겠습니까? 어, 자신의 월 부대인 항공우주군, 즉 공군 에, 사령부에 있겠죠. 어, 근데 그 똑같은 장소에 이 알렉세예프 부대가 달라요. 이 사람은 총참모부 소속인데 총참모부의 제일 부총참모장, 우리로 치면 참모차장이 똑같은 테이블과 똑같은 배경에 어, 수로비킨과 같은 장소에서 같은 영상을 찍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거 체포되고 나서 강압에 의해서 야 찍어 라고 해서 찍은 거다. 아니면 자 지금 반란 시작됐으니까 우리 편 다 모여 해서 어, 수로비킨과 이들이 같이 모여 있는데 야 지금 뭔가 좀 상황이 이상한 것 같아. 그리고 반란이 혹시 진압될 수 있으니까 우리 일단 페이크 좀 치자. 그리고 보험 좀 들자. 그래서 예, 너나 나나 어, 이런 영상 좀 찍어서 어, 공개하면서 우리는 결백하다라는 것을 일단 좀 보여주자. 그리고 나중에 뭐 기회 되면 같이 뒤통수를 치든지 뭐 그렇게 하자. 이런 보험용 촬영이었다. 아니면 잡히고 나서 야 찍어 라고 해서 강압적인 촬영이었다. 이런 두 가지 설이 있는데 무릎팍에 기관단총을 얹어놓은 것으로 봐서는 보험용 촬영이 아니었는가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편 좀 모여 같이 있자 라고 해서 같이 있는 거 아닌가. 부대가 완전 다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사람은 이제 항공우주군 부사령관, 우리로 치면 공군참모 차장이죠. 유딘, 안드레 유딘 상장인데, 어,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지금 다 체포됐다라는 거고, 이제부터 정말 어마어마한 숙청 작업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데, 그럼 푸틴은 안녕하냐? 안녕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어, 어떤 상황에서 안녕하지 못하냐? 그걸 지금 서방 언론들이 지적하고 있어요. 보겠습니다. 러시아군 최고위 수뇌부와 고위 정치인들, 심지어 푸틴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실로비키 세력 내에서 프리고진의 반란에 동참했던 인사들의 이름이 하나둘씩 나오면서 푸틴이 큰 충격에 빠졌다는 소식입니다. 누구도 믿을 수 없어 극도의 불안에 시달리고 있다고 하는데, 이러다가 반대파를 다 제거하기 전에 푸틴 스스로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이번 바그너 그룹의 반란 사건과 관련해 이번 사건이 너무나도 광범위하게 발생했고 이른바 이너서클 그룹 내에서도 이탈자가 있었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고 있으며 지금은 누구도 믿지 못해 극도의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다고 올렉시 다닐로프 우크라이나 국가안보국방위원회 서기가 현지 시각 유월 이십팔일 밝혔습니다.
다닐로프 서기는 푸틴이 엄청난 정치적 부담에도 불구하고 세르게이 쇼이구를 내치지 못한 것은 믿을 수 있는 충복이 간절히 필요하기 때문이라며 그는 반란 이후 개인 경호를 크게 늘렸고 안전보장 관계장관 회의장에서도 경호원을 배치할 정도로 불안에 떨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그는 바그너 그룹이 철군하고 안정을 되찾은 직후인 유월 이십칠일 안보관계장관 회의를 소집했을 때 장관급 이상 고위급 관료들만 참석한 회의장에 경호원을 배치했는데요. 이는 최측근이자 최고위층 인사들만 소집된 자리조차 안심할 수 없을 정도로 푸틴의 불안 증상이 심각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현재 푸틴은 반란에 가담한 인사는 물론 반란에 겁을 먹고 모스크바에서 도주한 고위층들에 대한 수사도 시작했습니다. 그는 바그너 그룹이 모스크바 목전까지 진격하자 모스크바에서 전용기까지 동원해 외부로 도주했던 배신자들을 색출하기 위해 쿠데타 당일 모스크바 인근 공항들의 항공기 이착륙 기록과 탑승객 명단을 조사하라고 보안당국에 지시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로이터 통신은 사건 당일 바그너 그룹이 모스크바를 점령하면 자신들이 누리던 부와 권력을 빼앗길 것이라고 생각했던 최고위 엘리트들이 불안감을 느껴 탈출을 감행한 것이라고 평가했는데요. 푸틴은 자신 주변의 엘리트들의 위기가 다가오자 누구보다 먼저 자신을 버리고 도주한 것에 대해 큰 배신감을 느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한 러시아 고위 엘리트 십여 명은 이번 사태는 소련 붕괴 이후 러시아에 닥친 가장 큰 내부적 도전이고 모두가 극도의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라며 엘리트층 사이에서는 푸틴 대통령이 자신의 불안한 입지를 단속하기 위해 감시와 숙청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는 공포가 확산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푸틴의 이런 불안과 대대적인 숙청은 필연적으로 반발작용을 불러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리더십이 치명타를 입은 상황에서 강행되는 숙청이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그 숙청이 끝나기 전까지 푸틴 자신이 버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완전히 그냥 이 극도의 어떤 그 심리적 불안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완전히 뭐 그동안은 에, 죽을 때까지 할 거야. 누가 감히 에, 이런 이미지였는데 <laughs> 이렇게 지금 에, 옐친 이후로 반란이 일어나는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으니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자, 그러면서 이 사진을 보면 안보관계장관 회의인데 여기에 비서실장, 쇼이구 국방장관, 에프에스비 국장, 내무장관, 검찰총장, 연방안보위원장, 뭐 경비국장, 국가근위대 사령관, 조사위원장 이런 사람들이 다 있어요. 자, 있는데 그러면 완전히 최측근, 최고위층 최측근들이죠. 또 이 회의장에 들어올 때 당연히 소지품 검사하고 들어오겠죠. 그런데 여기 동그라미 친 사람, 동그라미 친 사람 두 명이 경호원이에요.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것만. 그럼 당연히 이쪽에도 있을 것이고 또 여기도 있, 있겠죠. 또 푸틴 뒤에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방 안에만 여러 명의 경호원이 있는데, 자, 이 사진 보시면 여기 이 경호원은 양복이 단추를 잠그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언제든지 총 꺼내서 쏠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말인 것이죠. 그러면 이 친구는 어, 어떻게 되냐? 보시게 되면 이 친구도 양복 지금 단추 안 잠갔습니다. 열어놨습니다. 그 말은 언제든지 꺼내서 쏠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말인 겁니다. 이 정도로 비서실장, 국방장관, 검찰총장 이런 사람들, 에프에스비 국장 이런 완전히 예, 자신의 최측근들을 불러다 놓고도 여기에서도 불안해서 단추 열고 지금 언제든지 총 꺼낼 준비하고 있는 이 상황, 이게 지금 푸틴의 현재 심리 상태다. 그러면서 야, 당일날 자기도 상트페테르부르크로 도망가 놓고 당일날 모스크바에서 떠났던 비행기로 자가용 비행기 타고 나갔던 놈들, 또 뭐 타고 나갔던 놈들 다 찾아내. 나를 배신하고 옥죄하지 않고 다 나갔던 놈 다 찾아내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나갔던 사람이 한둘이겠습니까? 그 사람들이 어, 수로비킨처럼 내가 저렇게 된다? 라고 불안감을 느끼고 위협을 느끼게 되면 조직화되고, 그게 이제 조직화되면 무서운 거죠. 세력화되고, 이렇게 해서 뭔가 또 다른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라는 게 당연한 예상이죠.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고, 그리고 제가 어제 단독으로 이 푸틴이 전용기로 탔던 그 비행기가 워싱턴 디씨로 갔다라는 항적을 공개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비행기 지금 어딨냐? 또 조사를 해보니까 이제 뉴욕으로 또 갔어요. 그러면 워싱턴 디씨에서 어, 미 최고위층, 거기 뭐 워싱턴 디씨 인근에 뭐, 어, 미 백악관도 있고 펜타곤도 있고 다 있으니까 최고위층들하고 뭔가 이야기를 나누고 지금 뉴욕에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지 시각으로 내일 오후 세 시 삼십 분에 출발할 예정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어요. 지금 그렇게 공항에 신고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뉴욕 또 왜 갔냐? 그 유엔 본부가 있어서 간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정도로 지금 푸틴은, 이 푸틴 정권은 해명할 거리가 많다. 그리고 이 안보 관계장관 회의에 메드베데프가 안 보여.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 부의장이죠. 푸틴이 의장, 자신이 부의장. 그러니까, 어, 실제적으로 푸틴을 대행해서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이끌어가는 사람인데 안 보여요. 그래서 메드베데프가 푸틴 전용기를 타고, 뭐 대통령하고 총리했으니까 계급 맞죠. 그 비행기를 타고 지금 미국 그리고 유엔에 가서, 어, 뭔가, 어, 핵 관련 뭐 이런 여러 가지 설명, 논의를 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이런 급박하게 돌아가는 상황, 그리고 앞으로 어, 푸틴의 심리가 완전히 예, 정신적으로 무너질지 모르는 이런 상황, 그리고 그로 인해서 반발작용으로 완전히 세력화 조직화된 또 다른 세력들이 들고 일어날 수도 있는 이런 분위기까지 전달해드렸습니다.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